시청자였어. 이것도 좀 꿀잼이죠. 상대 십이 십이었고 우리가 아홉 시, 일곱 시였지. 어, 상대가 여기 선포하고 테란이 메카 가고 이 대이만 하는 비제이가 누구예요? 아, 레토요. 저도 이 대이만 하는데? 아, 난 삼 대삼도 많이 하지. 여기 상대가 잘한 게 뭐냐면 포토를 하나를 받고 째가지고 테크가 빨라요, 토스가. 어, 이분 약간 뉴페이스 이분이 좀 그래도 잘하는 사람이라 어, 빨리 쬐고. 테란도, 테란이 근데 실수한 게 골리앗을 한 세네 개만 하고 탱크를 빨리 모았어야 되는데 너무 어, 약간 오바였어. 이런 너구리 형은 삼드라. 열두 시는 커세요. 음, 지금 쓰리에까지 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어차피 뮤탈리스크를 찍어도 커세어를 못 이긴단 말이에요. 뮤탈을 찍으면. 그래서 그 원래는 어 삼십육까지 오버 라바를 뚫어놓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제 오- 뮤탈을 안 뽑고 scourge랑 드론을 째고 난 다음에 방업을 한 다음에 수레수를 빨리 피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야. 상대가 이런 자리일 때. 어, 이런 자리일 때 여기 쓰리 hatchery 안 피고 그냥 two hatchery에서만 뮤탈 scourge만 하면은 져요, 공중을. 근데 이제 방업을 spire 완성되자마자 하고 드론하고 scourge 미리 째놓는 거야. 어, 어차피 뮤탈 뽑아봐야 할 게 없거든. 탈모 더드 대 스틱 잭팟이요? 근데 그런 매치하면 전 자신 있죠. 어, 어부바 매치는 내가 좀 잘 없지. 든든. 아까 여기서 corsair 하나 잡았는데. 어, 상대 이러면서 corsair 하고 있는데 난 이미 쓰리가스야. 쓰리가스 확보까지 했어요. 상대 one가스인데. 음, 여기 앞마당 원래 테란이 먹는 게 아니라 토스가 먹어야 돼요, 원래. 그 테란이 나중에 치조도 먹는 거고.
그리고 너구리 형은 아둔테크랑 쓰리게이트까지. 그리고 멀티도 여섯 시 먹었죠. 아니야, 골리앗을 뽑긴 뽑는 건 괜찮아요. 본진에 터렛을 안 박았잖아. 대신에 터렛을 아예 배제했잖아. 그리고 여러분 바로 하이브 가면서 바로 방 이업까지 해줘야 돼요. 방 일업 끝났고 방 이업까지. 어차피 가스 많거든요? 그러면 하이브도 가야 돼. 어, 드론도 대충 붙여놓고 프리가스 파놓고 이러면서 또 멀티하죠. 계속 째는 거야. 어차피 상대방도 진출을 못하기 때문에 병력이 없기 때문에 열두 시가 corsair잖아. 테란이 혼자 나오면 이 토스 물량이 먹힌단 말이야. 어, 그리고 여기서 제일 취약한 데가 뭐냐면 상대방의 본진. 어, 최대한 이게 밑에 방업됐기 때문에 싸움, 일부러 싸움 걸어주는 거예요. corsair랑. 난 어차피 쓰리가스라 scourge 뮤탈 많이 뜨거든. 죽어도. corsair만 많이 줄여도 어, 상대가 힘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일부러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열두 시를. 어, 왜냐면 본진에 포를 많이 안 하거든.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scourge 이거 잡아주고 오는 거 한번 떨궈주고. 많이 떨궜죠, 이 정도면. 본진 probe도 빼게 하면서 피해도 줬고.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저글링 발업과 hatchery 늘리면서 방어, 방업을 해줘야 돼요. 지상으로 전환해야 돼. 그러면 defiler. 어, 그러니까 공중을 대충 어느 정도 이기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제 내가 지상까지 도와주는 거지. 어, 원래는 드랍까지 하면 좋은데 드랍은 별로 가스가 없어가지고 안 했어. 그래서 한번 corsair 좀 떨궈줬어요. 여기서 네 개, 네 개, 여기서 세 개밖에 안 남았어, corsair가. 어, 나는 이제 방위업까지 돼가지고 공중이 안 무섭지. 이러면서 Great Spire까지. 그리고 Plague 업그레이드도 하죠. hatchery 다 펴놨고 우리 편 토스 너구리 형님도 게이트 늘어나고. 어, 너구리 형, 오, 심시티 뭐야. 이야. 오, 너구리 형 심시티 good인데요? 어, 나보다 잘했네, 심시티. 야, 이러면 two forge까지 돌렸네. 야, 너구리 형이 많이 늘었어, 진짜로. 근데 형, 근데 어차피 멀티가 두 개면은 게이트가 이렇게 많이 안 돌아가요. 어, 육 게이트까지 돌아가요. 그러니까 칠 게이트까지 돌아가는데 여, 여기 여섯 시 두 개는 좀 오바고, 이 두 개 게이트 지을 거를 다섯 시나 이제 이런 데 멀티를 하는 게 나아요. 어, 멀티를 해야 돼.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지금 잘해주고 있어 너구리요. 공이업까지 눌러놨고 업글 잘하고 있어 지금. 그러면서 저도 이제 hatchery 다 펴질 거 펴지고 공업 방업하면서 defiler plague up하면서 지상까지 준비하죠. 아, 여기서 마인에 죽었어 디파가. 저는 이제 뮤탈하고 devourer 해가지고 공중 잡고. 어 근데 어, 여기 깜짝 놀랐어 씨. 여기서 약간 뮤탈 좀 늦게 뺐어. 그래서 이제 defiler랑 저글링 모아주고 있죠. 테란이 뭐야 이제 곧 있으면 공일업 돼가지고 지상이 공일업이 아니라 방위업을 아 공방일업. 그리고 corsair가 힘을 못 써요 이거 plague 맞으면은. 그리고 spore를 원래 한두 개씩 해놨어야 되는데 아 내가 약간 생각을 못했어. 어 plague 맞은 corsair는 spore 한두 개만 있어도 힘 못 쓰거든요. 이거 내가 생각을 못했어. 이러면서 나는 울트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대방이 제일 취약한 점이 드랍이거든요. 어 저글링 defiler drop하면 이거 다 깨지거든. 속업을 했긴 했는데 근데 약간 가디언이 약간 오바였어요. 어 그냥 mutalisk 해가지고 corsair 상대하는 게 나았어. 어 가디언이 약간 오바였어요. 가디언 하면 안 됐어. 결국에는 소모전을 하면은 우리가 좋아요. 어, 나, 내가 멀티가 많기 때문에 한시 멀티도 한번 저지시키고. 테란도 물량은 잘 나오네. 지금 상대가 한시를 둘 다 먹었어야 돼요. 테란이 한시 먹고 토스가 뭐 여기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멀티를 하나씩 더 먹었어야 돼 상대가. 그리고 이러면서 울트라 속업.
너구리 형 게임 더 하실 거죠? 이거 보고 좀 여유롭게 삼 대 삼이나 할까 이제? 이 대 이 너무 많이 했어. 쉬어가는 타임 해야 돼, 삼 대 삼으로. 그리고 플레이그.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제일 좋은 건 드랍이었어, 솔직히 판단이. 어. 제일 좋은 거는 드랍이었는데 그냥 정면 뚫을라 했지. 어, 근데 너구리 형도 여기서 우리가 정면을 가도 되지만 어, 뭐 아비터 하- 그냥 하, 하나 정도 이렇게 해두면 좋아요. 어. 혹시라도 우리가 다 꼬라박으면, 근데 지진 않았을 것 같다. 다 꼬라박으면 우리가 너무 잘 컸어. 질 수 있는 사이즈가 안 나와. 토스도 아직도 그냥 corsair밖에 뽑는 게 없고, 병력이. 실질적으로 토스, 토스는 corsair밖에 없어 지금. 어, 지금 토스는 이십 분 동안 뽑은 거는 corsair밖에 없어요 거의. 그러니까 테란 혼자서 투칼라 지상을 상대를 해야 되니까 어렵지. 내가 공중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지상으로 바꿨잖아. 테란이 업그레이드는 좋았거든요. 그래도 공이업이 공삼업까지 눌러놨네. 근데 이제 이거를 못 막지. 와, 근데 마인이랑 탱크가 세긴 세다. 울트라도 녹아. 여기 뚫리면 지지죠. 근데 너구리 형 이번 판 잘했어. 심시티도 되게 깔끔하고 아비터도 가고 있었네. 멀티도 먹었고 잘했어 이번 판. 제가 볼 때 너구리 형이 좀 배워야 되는 게 corsair build랑 그 다음에 그 오드라, 어 그거랑 그 우리가 종족이 똑같을 때 무조건 zealot이 센터로 나와야 되는 거. 어 약간 본진 쪽에 zealot 두는 거 말고 바로바로 나오는 거.
어, 그거 세 개만 좀만 더 갖춰줘도 훨씬 잘할 것 같아. 지금보다. 지금도 근데 많이 늘었어. 아니, 이 대, 이 대 이 많이 했으니까 이제 삼 대 삼 하면 될 것 같은데.